와.
아니, 이거 본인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 군수물자 어마어마한 걸 다 바다에다 다 버렸어. 그럼 거기다 사람을 다 태운 거야. 그러니까 전장 물자가 군인한테 최고 아니야, 그죠? 근데 저 양반이 설득을 해서 그 어마어마한 전장 물자를 다 바다에다 빠뜨려 버리고 사람을 다 태워가지고 올라와서 이 저기 훌륭한 정권이 다 탄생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네. 한양도성.
여기 깃털 있잖아, 여기.
오래간만에 서울 나들이했습니다. 숭례문지요.
어제 왔어.
남산공원으로 갑니다. 야, 멋지다. 추운 날 햇살이 가득하니까 따뜻하고 좋네. 와, 너무 좋다.
계단 여기 어렵지 않아?
왜?
어려워 올라가려고.
여기는 이시영 선생이라고 우리나라 초대 부통령이에요. 근데 이제 이 육형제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육형제가 1905년에 이제 나라가 망하고, 나라가 망했는데 뭐 재산이 다 뭐 필요했냐. 근데 이분의 윗대 할아버지가 백사 이항복 선생이에요. 그래서 물려받은 재산이 많았고, 아버지인 이유승인가 그분도 재산이 많았어. 근데 그 고종황제 때 영의정을 지냈던 그 양반이 이름 다 까먹었네.
아,
근데 그분의 양자로 셋째 형님이 들어갔어. 그 워낙 재산이 엄청난 재산이랬죠.
네.
나라가 망하니까 육형제를 다 많았어. 그 누가 많으냐?
음,
이분의 형님, 우의 형님인 우당 이회영 선생이 왔어. 그래서 있는 땅을 다 팔아가지고, 그래서 그걸 갖고 만주로 다가가세요. 만주 가서 군관학교에서 세웠어. 거기서 독립군 3,000명을 양성을 했어요. 그래서 봉오동 전투, 청산리 전투를 그 뒷받침하는 모든 그 장졸들이 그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독립운동사에 한 획을 걷고, 그 형님들은 만주에 가서 다 굶어 죽거나 병사하고, 또 심지어는 그 우당 이행 선생은 그 거사를 위해서 만주로 오시다가 행방불명이 되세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순 감옥에 갇히셔가지고 거기서 자살을 했다고 나왔는데, 실제로는 그 안중근 의사와 같은 그런 그 형을 당하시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 육형제가 다 만주에서 돌아가시고 한 분 맨 막내 동생 이시영 선생만 살아서 돌아오셔가지고 초대 부통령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회영 선생 육형제 가문의 맨 막내. 그리고 현직으로 보면 민주당의 이종걸 의원의 종주 할아버지예요. 이종걸 의원의 이종찬 의원이라고 아시죠? 그분들의 할아버지가, 친할아버지가 우당 이회영 선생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어떻게 돼? 종주 할아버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옛날에는 저쪽에 이제 여기 조그만 달랑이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정권이 바뀌니까 옆에서 쫙 또 성역을 잘 해놓은 겁니다.
의사 광장이에요. 안중근 의사 기념관.
이건가 보네, 이거. 감히 안중근 의사의 글씨를 후손들이 가격을 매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섭다.
아, 그래서 빵원이라고요?
반포성당의 신자들이 모금을 해서 6억을 갖다가 갖고서는 그 경매에 나온 걸 샀어요. 그래서 지금 서울 대교구 서소문 역사박물관에 원본이 거기 있습니다.
응?
하얼빈역에서 안중근에다가 이토 히로부미 죽인 거야.
잠두봉 포토 아일랜드에서 본 인왕산.
대통령은 미국에서 국제정치학
아이유 재미랑 사랑의 열쇠가 다닥다닥 붙었습니다. 논산 아가씨가 어디 있어? 논산에서 왔는데 이렇게
딸기 아가씨야 논산.
이야.
우와, 진짜 맛있다.
야, 딸기 이렇게 맛있어.
서울의 중심점입니다. 여기가 서울의 중심점.
우즈베키스탄의 수도는 어디냐면은 타슈켄트라는 데예요. 근데 이 사마르칸트는 옛날 그 실크로드 시절에 그때 당시에 또 수도였기 때문에 굉장히 그 유명한 그런 도시예요. 그래서 거기에 사시는 분이 여기 와가지고 이 식당을 지금 1호점, 본점, 1호점, 2호점 여러 개를 냈어요. 그래서 오리지널 우즈베키스탄 음식이라는 걸 갖다 알고 드시면 돼요.
아, 네, 네.
지하로 내려가는 건 아니고 이쪽으로 올라가고
양꼬치 한번 들어보세요. 먹음직스럽게. 와, 그거 먹으면 배부르겠는데요. 오, 최고.
제일 많이 그냥.
그래서 예, 반갑습니다. 유정의 미를 잘 거둔다는 의미에서 오늘 제가 산행을 참석을 해야 되는데 산행 참석을 개인적인 이유로다가 해서 참석을 못하고 그나마라도 여기까지 왔으니 다행이고,
그러세요.
이거 이리 돌려. 여기 하나씩
이번에 우리가 높은 산은 가기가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그 해파랑길이나 이제 이런 곳들로 쪽으로다가 신년에는 한번 알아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1인 나가 1년에 50분 모양이야.
그리고 혹시 저 에베레스트 한번 가실 분?
이건 남자 거야. 커서 먼저.
야, 야, 마침이네.
괜찮네요.
어떤 노래?
저쪽에도 저리네, 저기도. 저로 같이 서봐거든.
저기 좀.
의자 바꿔.
하나, 잠깐.
아니 저 선배님 옆에 있는 사람도 모자 씌워야지 어떻게.